유튜버 오사장입니다. 예, 평신도 사역자 예, 미스터 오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진짜 리더는 세 번 거듭난다. 저는 그 말을 하고 싶습니다. 진짜 리더는 세 번째 태어, 다시 태어난다. 어, 첫 번째 태어난 것은 엄마 뱃속에서 첫 번째 태어납니다. 두 번째 태어난 것은 누구든지 예, 그 홍해를 건너는 단계가 있습니다. 어, 우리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홍해를 건너는 것에 대해서 압니다. 어, 죄악된 세상에서 예, 그것을 빠져나오는 겁니다. 예수를 만난 겁니다. 그렇게 에, 열심히 살아가지만 결국은 광야 생활을 뺑뺑 잡아 돕니다. 광야 엄청나게 돌다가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면 그때 요단강 세 번째로 진입합니다. 세 번째 거듭난 사람의 특징은 입에서 나는 덤으로 삽니다라고 고백이 나옵니다. 덤으로 삽니다라고 고백이 나오는 사람은 겸손하게, 항상 겸손하게 대화합니다. 겸손이 몸에 밴 것입니다. 그리고 함부로 말하지 않습니다. 시간도 아껴 쓰고 돈도 아껴 쓰고 많은 것들이 정말 세 번째 거듭난 사람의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 체크해 보십시오. 아, 나는 지금 광야에 있는지 아니면 나는 아직 애굽에 있는지 체크해 보십시오. 그렇게 하고 그 체크함으로 인해서 결국은 아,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구나. 우리의 종착점이 요단강을 건너고 아, 가나안 땅으로 진입하는 거구나. 그것을 아시고 여러분의 신앙을 체크하고 그래서 좀 더 한 단계 한 단계 올라서는 신앙 되시기를 그 진심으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